여러분, 우리 이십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니까 무지하게 행복해집니다. 지금 엔돌핀이 나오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 함께 했을 때는 엔돌핀이 나온대요. 알고 있나요?
네.
네, 여러분 눈빛에서 많은 엔돌핀이 느껴집니다. 이 문제는요, 수열에 대한 문제죠?
네.
근데 에스엔은 수열의 합이에요.
합.
에스엔은 수열의 합이고요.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이렇게 지금 식으로 나타냈습니다.
음.
A, A, 에이오는 뭐죠? 합인가요? 아니면은 그냥 항인가요?
항.
합이 아니고 하나의 항이에요.
네.
무슨 말이냐? 에스엔은요, 에이 원, 에이 일, 에이 이 이런 수열의 각 항들을 다 더해가지고요. 다 더한 것이 에스엔이죠?
네.
근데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일, 이, 삼, 사, 오 여기 다섯 번째 에이 파이브 이게 궁금하대요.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지?
네.
참 난감하네요.
그러게요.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어,
아, 난감해요. 우리 양피디님 이쪽으로 어, 앵글 잡아주시고요. 이걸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에스 오라는 거. 얘는 에서 에스 포를 빼면 에이 파이브가 나온다 이론이에요. 과연 그럴까요?
몰라요.
왜 그럴까요, 이거?
그러게요.
무슨 말이냐? 에이 에스 파이브는 뭘 의미하냐면 봐보세요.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돼 있다고요?
A,
예. 에스 파이브는 뭘 의미해요?
A, 네.
A, 에이 파이브가 다 더한 거죠? 이게 바로 에스 파이브고요. 에스 포는 뭐예요?
A.
갤럭시 S. 아, 죄송합니다.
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까지가 에스 포예요.
네.
맞죠?
예.
예. 근데 이건 뭘 의미하냐? 이 두 개의 식을 빼준단 말이죠.
네.
빼주니까 좌변에서는 A, 에스 파이브에서 에스 포를 뺐고요. 여기서는 전부 다 같은 건 사라지죠.
네.
남은 게 뭘까요?
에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입니다. 오! 느낌이 오네요?
네.
예. 따라서 이런 공식이 나오죠. A n번째 항을 알고 싶으니 그러면 에스엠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줘라. 우리가 배웠는데 잠시 기억이 안 났을 거예요. 맞죠?
이게 기억이 안 났어요.
예, 사랑하는 음정이 왔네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보시, 보자. 여기 보면 에스 파이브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네. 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시계. 여기다가 오를 넣으면 파이브가 나오죠.
네.
그렇죠?
네.
한번 해보자. 이쪽 다시 한번 봐보자. 예, 우리는 에스 파이브를 구하고 에스 포를 구해서 두 개를 빼면 에이 파이브의 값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네.
에스 파이브는 여기다 오를 대입합니다. 그럼 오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오입니다. 맞죠?
네.
그래서 오의 제곱은 이십오 더하기 육, 오, 삼십 맞죠?
네.
따라서 이게 얼마예요? 오십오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요, 사를 대입하니까 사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사. 따라서 사, 사, 십육에다가 사, 육, 이십사 맞죠?
네.
더하면 사십이네요.
네.
빼주죠. 얼마예요? 빼면 십오가 나왔습니다.
십오.
이해가 간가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삼 번 질문 있으면 지금 해주십시오. 없습니까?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